중등 일일 엔제란 학생들의 올바른 수학 공부 습관 형성과 꾸준한 문제 연습을 통해 수학 성적을 향상시키는 현행에 최적화된 프로그램입니다. 일일 엔제는 일요일부터 목요일까지 매일 정해진 과제를 풀고 채점하고 고치고 오답을 하고 테스트를 통해 한 주의 학습을 점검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중등 일일 엔제는 심화 에이원, 에이투, 실력 비원, 비투, 발전 씨원, 씨투 총 여섯 개의 단계로 분류됩니다. 난이도마다 주차별 단원으로 세분화되어 세밀한 학습이 가능합니다. 학생들에게 하루에 열두 문제씩 일요일부터 목요일까지 과제가 부여되며 스터디큐 어플 연동 시스템을 통해 채점 및 오답, 분석, 오답풀이 강의 시청을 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입력 시스템으로 학습 여부와 점수는 학원에서 매일 확인하여 학부모님과 학생이 있는 베스티안 톡방에 결과를 전송합니다. 만약 학습을 완료하지 못했다면 수업 전 혹은 후에 학원에서 미학습 엔제를 마무리해야 합니다. 주중 삼 회 엔제의 점수가 칠십 점 미만이라면 해당 학생은 수업일에 관계없이 모든 일일 엔제 과제를 매일 학원에 와서 학습해야 합니다. 학원에서의 엔제 학습 진행에도 칠십 점 미만의 점수가 계속된다면 별도 상담 후 난이도를 하향 조정하여 기본을 다지는 과정에 들어가게 됩니다. 지속적인 엔제 테스트 미통과 및 불성실한 학습 태도로 인한 경고가 삼 회 초과 시 해당 학생은 바로 퇴원 조치가 이루어집니다. 중등 일일 엔제는 매달 네 개 주차의 교재로 진행됩니다. 한 달의 모든 주차 엔제가 완료되면 선생님의 피드백이 적힌 엔제 교재를 학부모님께 전달합니다. 일일 엔제는 올바른 공부 습관 형성의 시작이며 상위권 대학을 향한 초석을 마련해 줄 것입니다.